자, <clears throat> 삼십 퍼센트라서 몇 번 실패할 거예요. 세 번 만에 붙네. 씨발, 생각보다 존나 빨리 붙네. 자, 이십 퍼센트 가자. 한 번에 되네. 저단에 잘 되면 난 불안해. 어우, 쉣. 너무 빨리 왔는데? 가자. 둘, 셋, 네 번. 자, 스톱. 아, 좀 이따 봐, 윤호야. 여기서 빨리는 게 좋아. 지금 네 번 했어. 난 홀그렌 싫어해. 그냥 개인 쪼가 있어. 여기서 안 되면은 이제 아인부르크 가줘야지. 다 개인적인 루틴들이 다 있어. 자, 대충 들어간 거 항상 확인 잘해야 됩니다. 이거 깨지면 복구 안 됩니다. 됐어. A 한 두 번, 세 번 되겠지. 오십 퍼센트. 아, 씨발, 한 번에 된다고? 음. 어, 무섭다.
하나, 둘, 서이, 네 번. <clears throat> 자, 대충 슬슬 녹네요. 지금 이게 다섯 번 누르는 거거든? 다섯 번. 바로 가자. 바로 가자. 두 번 끝. 여기다. 몇 번 했죠? 다섯 번 눌렀나요? 뭐야? 어, 십일에서는 두 번 눌렀고. 몰라, 그냥 눌러. 십이. 바로 가자. 십사. 십사. 그렇지. 스트레이트. 이거야. 대충 백오십 개로 십사 끝. 음. 백오십 개면 개잘 뜬 거예요. 아, 감사합니다. 그러니까 한 곳에서 존나 빨리면 거기서 고생하지 말고 옮겨요. 루틴이에요. 그냥 재련 루틴. 그 홀그랜 난 절대 안 가. 재수없어서. 자, 새벽에 하나 건졌네요. 나머지 대충은 이제 무기 만들거나 쓰면 되겠네요.